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준TV의 동준입니다. 오늘은 동민TV와 함께 럭키블럭 레이스! 외쳐 외쳐 외쳐!
니가 언제 썼잖아.
이거 쉬움이야. 그리고 내가 불러 할 거야.
아, 된다.
야! 아직이야! 이거 읽어야지. 제작자.
니가 이거
만두래 만두. 제작자가 만두.
맛있겠다.
만두. 읽어봐.
아니, 알았어.
진짜 만두야. 진짜 만두야. 만두.
단독 만두잖아. 야,
어쨌든 만두잖아. 아, 나 이거 좀.
지도 좀 보자, 야.
자, 제자리에 서시고. 준비!
잠깐만, 나 위에 있는데?
잠깐만. 이거 어디다 스폰 포인트 하는 거야? 난이도 쉬움. 응, 알겠어. 응. 야, 그러지. 준비!
아, 잠깐만. 스폰 포인트 해야 돼. 였다가.
아, 그러네.
시작 지점에만 스폰 포인트 가능이니까.
지옥문 앞에다가 스폰 포인트 가는.
지옥문 있을 것 같은데.
지옥문이 있을지 모르지만. 준비! 시작! 이거 왜 이래.
아싸.
아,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오징어 나왔네. 도징어.
안 나왔어.
해. 해. 오케이! 아주 좋아.
내 지도는 왜 있어?
일단 직진이다.
헐. 수고. 아,
포션 사용 가능?
No no.
아, yes.
아, 독 걸렸어.
아, 포션 사용 가능!
알았어.
오케이.
그럼 나 가보자. 니부분 사귄데. 수고하세요.
자네가 수고해야 돼. 아싸, 내가 이겼다.
아! 아, 떨어졌어. 아, 잠깐만! 다행이다.
아니, 기모.
안 돼. 무슨 물이라도 깔아주지.
이거 뭐였지? 아, 11 공격 피해. 어디 보자. 내가 보이네.
끝?
잠깐만, 나 레벨이 없는데?
일단 방어구 좀 끼고.
레벨이 없어요. 안 돼!
그리고 기본템 사용 no no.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요거. 헤헤헤. 보자, 벗고, 벗고, 벗고. 잠깐만, 작업대 없나? 야, 니 나무 있어?
아니.
왜 니 나무가 없어?
필요 없어.
야! 누가 나무 얻게 하래.
필요가 없어. 니가. 화살.
이거 잘 쓰면 좋겠네.
화살은 무제한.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됐어. 난 준비됐다. 난 준비됐다. 진 사람은 스킨이 바뀝니다. 알겠습니까?
네, 기다리세요.
똥이네, 저 사람. 갑옷이. 응?
가보?
똥이었네!
야, 나 활 있다.
나도 활 있다! 니 먼저 내려가.
싫어.
알았어.
맞춰버리세요.
맞추지 마, 아직이야.
알았어.
불화살이네. 자, 안에 들어가시고요.
근접전 할 거야, 원거리전 할 거야?
그거 둘 다 합쳐서. 준비! 시작! 아, 왜 처음부터 아니! 아니!
개새냐?
뭐해!
알았어, 한 번 더 해.
아니, 시작도 안,
예. 시작하자마자 쏘는 센스.
나 안 나왔다고!
나도 안 나갔다고.
근접전에.
오케이.
니 철칼이야?
아니, 철 도끼야.
다이아칼? 도끼야?
<laughs> 다이아칼보다 더 세, 이게.
잔인하네, 저 사람 잔인하네.
철 도끼가
나 내려오자마자 시작이야.
내려왔네.
나 철검이야.
아야야.
나 철, 야, 덤벼.
세컨 다른다.
쭉!
아니, 황금사과.
먹어도 돼.
잠깐만, 야.
집 빨고?
아, 하지마. 아니, 타임이야, 타임이야, 타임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 뒤질래? 이거 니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럼 낚시하기! <laughs> 난 보이지. 저 있구만.
그 반대다.
도끼가 보인다고.
알아. 외령.
4.7m. 저기 있어. 저기 있군!
아니지롱.
안녕?
아.
너 때문에! 떼끼도! 다시 들어가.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스킨 바꿔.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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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빨리 벌칙 정하자. 발사기, 발사기 꺼내, 발사기.
왜?
뽑아야지, 스킨.
안 뽑을 거야. 내가 고를 거야. 네 스킨.
아, 그럼 빨리 말해.
바로 니의 스킨은 그지 스킨이야.
응. 거지 스킨?
어.
아, 알았어. 근데 이거 못 바꿀 텐데.
그럼 아니야, 바꿀 수 있어.
어떻게 바꿔?
아니, 나 털복숭이.
바꿔.
바꿀 수 있어.
못 바꿔.
어쨌든 털복숭이. 그러면 다음 시간에. 그럼 숫자 2만.
숫자 2만?
숫자 2만.